디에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핵심 정보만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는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알테오젠 종목입니다. 차트 보시면 이 알테오젠이 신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강한 조정이 한번 나와주면서 좀 주가의 변동성이 좀 있었죠. 현 시점에서 이 알테오젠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추가적으로 나온 이슈는 무엇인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 브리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알테오젠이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이 오일선 위로 올라타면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은 다음 주에 어떻게 시작하겠어요? 이 오일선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렇게 올라와 주겠죠. 그러면 이 일봉상 캔들이 이 오일선 위로 올라탄 이후에 출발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다시 들어오면서 이전에 상승세를 이어가는 추가적인 상승세 보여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은 주봉으로 넘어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주봉 차트입니다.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건 뭐겠어요, 여러분들? 딱 보이시죠? 바로 이 주봉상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테오젠은 다음 주에 오일선이 추가적으로 이렇게 올라와 줄 거고, 마찬가지로 이 주봉상 캔들을 받쳐주겠죠. 그러면 이 오일선을 타고 쭉쭉쭉 상승하는 대시세 나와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알테오젠의 매매 동향을 좀 체크를 해보면요. 자, 외국인들은 여전히 물량을 매집하고 있고, 기관 그리고 금투에서도 물량을 강하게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이 뜻은 무엇입니까? 이 알테오젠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알테오젠을 보유 중인 주주님들께서는 이 주봉상 오일선 구간을 체크하시면서 대응 이어나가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알테오젠 종목 일봉, 주봉, 그리고 매매 동향을 조금 체크를 해드리면서 최근에 나온 조정 이후에 어떤 움직임이 나와주는지, 그리고 반등은 어떻게 해줄 수 있는지, 대응점은 어디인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브리핑 듣고 좋았다, 이해가 됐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good 한 글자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요, 그만큼 저한테는 굉장한 큰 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고 이해가 됐다, 좋았다 하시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댓글로 good 한 글자 꼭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 알테오젠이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핵심은 무엇인지 그 부분도 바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크가 알테오젠을 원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내용입니다. 결국에 종목이 상승하려면 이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는 사실 필수적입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정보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현재 구독자분들도 팔천오백 분을 넘어섰습니다. 여기 계신 이 팔천오백 분은 이런 정보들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받아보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까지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지 못했다 하신다면 당연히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전부 받아보셔야겠죠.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편하게 입장해주시면 되고요. 무료로 운영 중인 만큼 입장하셨다가 텔레그램 방의 정보 그리고 뭐 종목들이 별로다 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퇴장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알테오젠 핵심 내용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알테오젠은요, 정맥주사제를 피하주사 제형으로 투여 경로를 변경시킬 수 있는 플랫폼 원천 기술인 이 에이엘티 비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이 기술이 필요한 기업에게 이 에이엘티 비사의 사용 권리를 부여하고 이에 따른 milestone과 로열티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데요. 이 에이엘티 비사가 최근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급성장과 함께 환자 편의성과 경제성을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가치가 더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 머크도 알테오젠의 기술을 활용하는 기업 중 하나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제 머크가 항암제 키트루다SC 제형을 출시하면서 이 알테오젠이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됐는데, 이 머크랑 알테오젠은 현재 비독점 계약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경쟁사의 이 키트루다SC 기술을 이전할 경우 이 머크는 매출에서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머크가 알테오젠과 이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하려다가 이제 매각 협상 중으로 발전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인수가 이뤄지면 이 알테오젠은 글로벌 제약사에 인수되는 국내 첫 바이오 벤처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제약바이오 내용이 조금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뭐 복잡하고 어려운 거 기억하실 필요 없이 이 알테오젠은 이 기술 수출을 통해서 이 매출을 내는 기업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제가 새롭게 나오는 이슈들 그리고 디테일한 차트 브리핑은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리니까 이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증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정책금리 향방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동안 미 경제가 가파른 금리 인상에도 견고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물가는 목표 수준만큼 잡히지 않아 추가 금리 인상 관측이 계속됐고 증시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연준의 최대 관리 경제 지표 중 하나인 고용이 흔들릴 경우 연준으로서도 물가보다는 경기 충격 완화에 주안점을 둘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경우 연준은 추가 금리 인상보다는 금리를 차츰 내릴 개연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고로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물었을 때 가장 빠르게 떠오르는 것은 대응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얼마나 빨리 파악하면서 유동적으로 대응했을 때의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이기 때문이죠. 시장에서 가장 주의하셔야 할 점 하나를 꼽자면 바로 맹신입니다. 아무리 좋은 섹터, 종목도 하락 없이 무한적으로 상승하지는 않죠. 그렇기에 시장의 흐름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리고 그 대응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정보입니다. 하지만 본업이 있으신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의 수많은 정보를 일일이 체크하면서 하나하나 대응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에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만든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요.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은 열 명의 전문가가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과 핵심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정보들을 놓치는 부분 없이 대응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거죠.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어떠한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팔월 이십삼일 날 추천드렸던 에스와이 종목입니다. 자, 에스와이 종목 추천드릴 때 이 종목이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함께 짚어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죠. 자, 팔월 이십삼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추천드린 당일날 이십삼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쭉 상승을 하면서 칠천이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에스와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제가 종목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유월 이십일일 날 추천드렸던 포스코 디엑스 종목입니다. 자, 상단에 빨간 박스 보시면 이 유월 이십일일 보이시죠? 유월 이십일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자, 종가 기준에서 만 오천 원을 조금 넘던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을 했습니까? 자, 육만 사천팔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기존의 구독자분들께서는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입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시장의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는다면 장 상황과 관계없이 얼마든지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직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지 않으셨다면 들어오셔서 이 시장의 핵심 정보뿐만 아니라 이런 핵심 종목들 전부 다 받아보셔야겠죠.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 마감 후에 데일리 리포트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면 저희 쪽에서 이제 연락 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자로 받는 이유는 타 업체에서 저희를 사칭하거나 정보를 빼가는 일들이 여러 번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입장시켜드리기 위함이니 저희 쪽에서 전화나 문자 갈 일은 절대 없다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테오젠 종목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고요. 제가 다음 주에 이 주봉상 오일선이 추가적으로 이렇게 올라와 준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 이 주봉상 캔들을 받쳐줄 거고요. 그러면 이 오일선과 함께 쭉쭉쭉 상승하는 대시세 나와줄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시세가 나오면 당연히 이전에 기록했던 고점을 경신하는 뭐가 나옵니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종목을 대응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바로 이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핵심 정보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텔레그램 입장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 말씀드렸죠. 근데 이러한 핵심 정보를 내가 활용하지 않는다. 저는 정말 큰 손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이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뿐 아니라 우리가 시장을 대응하면서 꼭 알아야 하는 핵심 정보들까지 전부 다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알테오젠 종목 브리핑 마치도록 할 거고요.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